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좀 아침에 리뷰하느라 좀 촉촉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엠에스아이의 지이칠오 Raider 십 에스에프, 텐 에스에프 제품이 되겠습니다. 십칠 인치에 네, 인텔 십 세대 일공칠오공 에이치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칠공이 장착된 무지막지한 네, 게이밍 노트북인데 심지어 디스플레이가 이백사십 헤르츠예요. 이백사십 헤르츠, 백사십사 말고 이백사십. 엄청나죠? 자, 그러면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 해드리고 장단점 찝어드릴게요. 자, PassMark 돌려봤습니다. PassMark 돌려보니 씨피유 점수는 만 삼천 점 정도 나오고 지피유 점수는 만 사천 점이 나와요. 지피유가 씨피유를 뛰어넘었네요, 점수가. 예, 참 보기 드문 네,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씨피유, 지피유 다 하드웨어 기본의 성능은 다 뽑아주고 있고요. 네, 엔간한 게임은 다 씹어먹을 정도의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발열 테스트 진행을 해봤습니다. 발열 테스트 진행한 결과 뜨거워요. 네, 뜨겁습니다. 인텔 뭐, 네, 여전히 뜨겁죠. 구십이 도, 네, 구십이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는 걸 봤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이 예, 씨피유 clock, 해당 온도대에서 씨피유 clock이 삼 점 일 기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엄청난 겁니다. 기본적으로 throttling이 걸리면서 clock down을 많이 시켜서 뭐 심지어 일 기가대까지 떨어지는 그런 게이밍 노트북도 많은 판국에 지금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 기가대를 그래도 꾸준하게 유지를 해준다라는 측면은 발열을 포기하고 성능을 취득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해당 발열 테스트 시 표면 온도를 측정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요, 요 키보드 중앙 상부의 온도가 약 사십일 도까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사십 도 이상 되면 약간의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장시간 빡센 작업을 오래 하신다면 키보드에서 올라오는 열기 때문에 약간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해당 풀 로드 상태에서 소음도 측정을 해봤어요. 소음 측정해보니 오십칠 데시벨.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이 오십사에서 오십오 정도 나와요. 근데 이 제품은 뭐 십칠 인치고 뭐 성능이 성능이다 보니까 팬소음이 좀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 예, 이 제품을 뭐, 뭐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뭐 clock down이라든지 팬 컨트롤 할 수 있긴 하지만 솔직히 도서관이라든지 좀 정숙해야 되는 공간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좀 지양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는 디스플레이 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색재현율. 색재현율 같은 경우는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네, 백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픽 작업 같은 경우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색재현율을 보여준다. 그와 동시에 이백사십 헤르츠 엄청 무지막지하게 부드러운 프레임을 보여준다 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밝기 또한 삼백 니트로 뭐, 네, 준수합니다. 실질적으로 야외에서 쓰기에는 좀 밝기가 어두울 수 있긴 하지만 실내 사용 시 전혀 하등 문제없는 밝기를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 테스트 이제 진행해봤고요. 배터리 유튜브 풀로 재생을 해봤습니다. 십칠 인치, 그리고 정말 정말 고성능 하드웨어다 보니까 네, 오십칠 분 나왔어요. 아니, 진짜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한 시간 오십칠 분 아니고 그냥 오십칠 분. 네. 한 시간은 못 찍었어요. 네. 뭐, 이게 사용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긴 하지만 이해는 됩니다. 예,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 게다가 헤르츠까지 높으니까 요것도 리소스 꽤나 많이 먹을 거거든요. 그와 동시에 하드웨어 또한 알티엑스까지 박아놓은 상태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 예, 배터리 타임은 조금 많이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게임 테스트를 좀 돌려봤어요. 우선은 롤 돌려봤고요. 롤 같은 경우는 최상 호흡으로 플레이했을 때 백팔십에서 이백십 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얘가 이백사십 헤르츠니까 약간 여유텀이 있긴 하죠. 네, 해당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버워치 낮음에서는 이백이십에서 삼백 프레임 정도 뽑아주고요. 잘 뽑아주죠. 그리고 옵치 최상에서는 구십에서 백이십 프레임 정도 뽑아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다 돼요. 잘 돼요. 네. 단순히 이게 이백사십 헤르츠를 만족을 시키냐 못 시키냐의 차이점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배열 같은 경우도 최하옵에서는 백칠십에서 백구십 정도 프레임 나오고, 요걸 최상옵으로 바꿨을 때는 네, 백에서 백사십 정도의 프레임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엔간한 게임은 정말 부드럽게 잘 돌릴 수 있는 그런 사양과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장단점 찝어드려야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장점, 단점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장-, 제품인 것 같습니다. 우선 장점, 모니터예요. 십칠 인치의 광활한 화면과 준수한 색재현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그리고 삼백 니트 나쁘지 않은 밝기, 게다가 이백사십 헤르츠. 요게 우선적으로 장점, 첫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장점, 성능입니다. 네, 인텔 십 세대 일공칠오공 에이치 플러스 알티엑스 이공칠공, 이 시너지 효과가 어마무시합니다. 게임은 다 씹어먹습니다. 그 부분, 네, 성능 두 번째 장점 되겠고요. 세 번째 장점은 확장성이에요. 아무래도 부피가 크다 보니까 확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램 슬롯 두 개, M.2 슬롯 두 개, 하드 추가 가능하고요. 포트로는 예, 디스플레이 포트가 별도로 있어서 모니터 두 개, HDMI DP 포트 연결해서 총 여기 모니터까지 해서 세 개까지 확장이 가능한 그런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추가적으로 포트 되게 이, 이 부드러운 거 보이시죠? 유에스비 포트에 불이 들어와 갖고 어두운 환경에서 꼽기 쉽게 돼 있어요. 예, 이거, 이거, 이런 디테일 아주 좋습니다. 예, 이런 부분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요거 말씀하시면 욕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이 계실 텐데, 나름 가성비. 예, 뭔 소리냐, 뭔 소리냐. 요게 한 이백만 원 중후, 중반, 초중반대예요. 이백만 원 초중반대 구매가 가능, 가능하면 비싸긴 하죠. 그런데 검색해보세요. 다나와에서 검색해보시면은 아이 세븐 일칠오공, 아, 일공칠오공 에이치 플러스 알티엑스 이공칠공으로 검색을 했을 때 얘가 제일 싸요. 예. 그래서 <laughs> 해당 조합으로는 제일 싼 노트북이다. 네. 그래요. 네. 사실이 그런 걸로. 네. 아직 뭐 십 세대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뭐 지금 팩트가 그렇습니다. 네. 나름 가성비. 자, 그러면 단점 찝어드려야죠. 단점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명확해요. 배터리, 배터리 한 시간도 안 되는 유튜브 플레이 시간을 보여줬습니다. 그 말인즉슨 솔직히 들고 다니면서 쓰는 것보다는 워크스테이션 좀 고정된 장소에서 쓰는 거, 혹은 유선이 연결될 수 있는 장소에서 쓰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 단점, 발열 소음이에요. 네, 요거는 뭐 인텔이 팔 세대 이후로 하이 퍼포먼스 계열, H계열 씨피유 적용 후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그래도 지난번 엠에스아이 그 십 세대, 아니 십 세대란다. 십칠 인치 그 노트북에서는 그래도 발열 소음을 좀 잡았던 터라 요번 뭐 십 세대 적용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발열 소음 부분이 네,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느 분께 추천을 드리느냐, 영 점 영영일 초가 중요하신 그런 분들, 그리고 노트북보다는 움직이는 피씨방, 움직이는 게임방을 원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당연히 이 헤-, 노트북 디스플레이 헤르츠가 높기 때문에 상대방보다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보면서 더 빠른 대응을 할 수 있거든요. 예? 백사십사 헤르츠, 이백사십 헤르츠 했을 때 저는 뭐 손이 발에 가까워서 뭐 아니지만 뭐 정말 동체 시력이 뛰어나신 분들이라면 요 이백사십 헤르츠도 충분히, 예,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심지어 예, 말씀드렸다시피 이 조합 하드웨어 씨피유, 지피유 조합에서 제일 싸요. 이백사십 헤르츠를 적용했는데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로 해서 엠에스아이 지이칠오 Raider 십 에스에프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